천칠백구십일 년 십이월 오 일 빈. 음악의 천재 볼프강 모차르트가 삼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너무나 갑작스러웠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시신에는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났습니다. 온몸이 부풀어 올랐고 극심한 구토와 고열에 시달렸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당시 의사들은 수은 중독을 의심했습니다. 누군가 그를 독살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가장 유력한 용의자는 바로 안토니오 살리에리였습니다. 황제의 총애를 받던 궁정악장이었지만 모차르트의 천재성 앞에서 그는 끝없는 질투에 사로잡혔습니다. 비엔나 전역에는 살리에리가 모차르트를 독살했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죽기 직전 모차르트는 정체불명의 의뢰인으로부터 레퀴엠 작곡을 의뢰받았습니다. 그는 이 곡이 자신의 장송곡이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그는 펜을 놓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죽음을 예고한 것일까요? 하지만 현대 의학은 다른 진실을 말합니다. 독살이 아닌 류마티스열 또는 연쇄상구균 감염으로 인한 합병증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살리에리의 독살설은 허구일까요? 하지만 의혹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모차르트는 가난한 자들의 공동묘지에 이름도 없이 묻혔습니다. 그의 무덤이 어디인지조차 아무도 모릅니다. 삼십오 세 천재의 죽음, 그것이 질투에 미친 라이벌의 범죄인지 아니면 운명의 비극인지 우리는 영원히 알 수 없습니다. 진실은 무덤 속에 묻혔습니다.